안녕하세요. 딸셋아빠 청송사과입니다. 저는 요즘 새로운 취미가 생겼습니다. 바로 사과 박스 접기인데요. 하루에 100여 개를 접다 보면 몸이 정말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여러분들도 건강을 위해 박스 접기 시작해보세요. 춘봉이 왜? 춘봉아 왜? 어? 으이짜 으이짜. 자, 박스 들어봐라. 자.
자, 박스 테이프를 다 썼으니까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 춘봉아, 각도 우리도.
자, 우리 집 천봉이는요, 이제 6살이 되었고요. 처음에 제가 한 6년 전 초여름이었나? 갑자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새벽에 이제 응급실을 가다가 이게 너무 좀 바닥에 조그만데 희끄무리한 게 꼬물거리는 거예요, 길가에. 그래가지고 이거를 뭐지 싶어서 보니까 고양이인 건 알았어요. 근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일단 응급실을 먼저 가자 그래서 보건소죠. 청송군 보건소에 가서 링겐이랑 진통제를 맞고 이제 들어오는 길에 혹시나 있으면은 내려서 봐야겠다고 싶었어요. 그리고 전날에 꿈을 꿨는데 저희 집 보시면은 저희 집 저기 보면 나무 기둥이 있거든요. 이게 오래됐는데 집이 한 40년 됐어요, 집이. 저기 보시면은 저 나무 기둥이 있죠. 나무 기둥에 전날 꿈에 여기 뭐 고양이 같은 게 묶여있는 꿈을 꿨어요. 그래서 마음이 좀 그래서 좀 어제 꿈도 그랬고 이래서 내려서 보니까 천봉이가 거기서 아깽이였지. 아깽이일 때 다리랑 꼬리를 이제 밟혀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데리고 와서 키우게 된 게 2년이 돼서 지금 6년째? 5년째인가? 천봉? <laughs> 이렇게 저희 집을 사과를 쥐로부터 지켜주고 있습니다. 천봉아, 야옹 야옹 해봐, 야옹. 근데 얘는 거의 개냥입니다. 개냥이라서 부르면 오고요. 일하고 있으면은 와서 막 부비고 그럽니다. 근데 얘 새끼가 있는데 모니라고. 모니 걔는 석가탄신일날 태어나서 4마리 중에 걔만 살고 나머지는 다 죽었거든요. 그래서 석가탄신일 태어나서 혼자 남아서 석가모니의 모니를 따서 모니라고 그랬습니다. 모니 어디 갔어? 그릉그릉 거리니까 기분이 좋은 거죠. 자, 궁디 팡팡 팡팡팡팡팡팡팡팡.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상자 접는 멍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맛있는 사과를 위해 노력하는 딸셋아빠 청송사과가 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천봉아 안녕. 빠빠이.